어제 저희가 어떤 차로 소개를 해드렸죠?
어제요?
어제가 경차 2대 맞죠?
<laughs> 스파크 배나 5분. 예.
그때 저희가 이제 그 스포츠 오늘 그 주인공 스포티지를 할 것이냐 그랜저를 할 것이냐 뭐 투표 아닌 투표 비슷하게 했었어요.
예, 그랬죠. 예.
댓글에 남겨주시면 그 차를 한다고 했었는데 뭐 결과가 뻔하죠?
<laughs> 스포티지네요.
네, 오늘 스포티지 당첨됐습니다. 근데 압도적으로 의외로 저는 그랜저
왜 그렇지? 저는 그랜저 나도 밀었는데.
쪽이 조금 더 득표수가 많지 않을까 싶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 의외의 결과가 나왔어요.
그러네요.
우리 대선 있죠.
예.
그 대통령 그 선거 그것도 그렇잖아요.
네네.
한 번씩 보면 의외의 어떤 뭐 결과로, 그죠?
그쵸.
이게 이렇다니까. 그래서 오늘 그 SUV로 준비를 했습니다. 기아 스포티지.
네.
자, 몇 년식입니까?
2012년 기아 스포티지R 2.0 TLX 프리미엄 제품이고요.
네.
11년 8월에 출생신고된 차량입니다.
네, 좋아요.
그리고 색상은 그레이 색상이고요. 주행거리는 13만 5천 킬로 타셨어요.
13만 5천 킬로.
예.
뭐 많이 탄 주행거리는 아니죠? 연식 대비?
그냥 뭐, 네, 맞아요.
네.
<laughs> 그리고 사고 유무는 트렁크 리드 단순 교환 한 건 있습니다.
네, 그렇고. 자, 어디 고객님께서 이거를 언제 구입을 해서
이거 우리 한
어디까지 갔다 왔지, 이 차가?
<laughs> 경기도 화성 구독자님이신데 우리 저번에 처음에 벤츠 사셨다가 또 사정으로 인해서 또 이거 스포티지로 이제 바꿔서 가셨잖아요.
네. 그렇죠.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이제 SM7 뉴 아트를 타고 오셔서 벤츠 CLS로 바꿔가셨어.
네. 네. 맞아요.
근데 회사에서 저 우리 윗선에서 아주 이 뭐 난리 아닌 난리, 뭐 난리까지는 아니지만 막 이런 뭐 좋은 차 탄다고 예를 들어서 뭐 위에서 조금 이렇게 말이 좀 나왔었는가 봐요.
<laughs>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셔서 스포티지R로 요걸로 이제 대차를 하셨어요.
네.
잘 타셨어. 차가 이상했어 팔았느냐? 그거 아닙니다.
그럼요.
예, 조금 더 이 차가 뭐 사이즈가 사실 뭐 큰 차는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몇 번, 한 두세 번 정도 연락이 오셨었는데, 이제 얼마 전에 나간 저희가 에쿠스 소개해 드릴 때도 에쿠스를 한번 타볼까요 하고 이렇게 연락을 오시기도 했었고, 차가 좀 사이즈가 작으니까 그래서 좀 큰 차로 기변하시게 돼서 이렇게 다시 저희에게 위탁으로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타시는 동안 정말 만족하셨대요. 차는 정말 좋았대요.
<laughs>
근데 진짜 좋기는 좋았어요.
음.
제가 당시에 상품화 다 해서 드렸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자, 여기 그 안드로이드 요것도 제가 장착해서, 요거 고객님한테 돈 받은 거 아닙니다.
네.
제가 장착해서 보내드렸고, 당시에 뭐 시트 복원부터 시작해서 뭐 정비 상품화까지 아주 똘방지게 만들어서 보내드렸어.
네.
자, 그러면 옵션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넘어가야 되는데, 옵션 굉장히 좋아요, 이 차가.
네.
자, 스마트키 있습니다.
네.
자, 말씀드린 안드로이드 요거 이렇게 누르면 앱으로 이렇게 뭐 넷플릭스라든지, 그죠? 뭐 블루투스 당연히 이런 거 있는 거고, 카카오 내비도 되고요.
네.
근데 요거는 티맵도 됩니다.
네.
근데 하지만 요거는 이제 그 홈에 다시 나가서 항해라고 써 있죠.
네.
굳이 이제 핫스팟 연결 안 해도 요 항해라고 요것만 누르면 아틀란 내비가 딱 나와. 그렇기 때문에 뭐 불필요하게 핫스팟 연결하거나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 뭐 핫스팟을 연결하게 되면 이제 뭐 넷플릭스라든지 뭐 유튜브라든지 이런 거 볼 수가 있겠죠.
음. 예.
그렇게 또 사용할 수가 있고요. 통풍 시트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통풍.
아.
이게 운전석만 통풍이 돼요.
네.
조석은 열선만 되겠죠.
네.
자, 후석도 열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full auto 에어컨, full auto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도 아주 잘 나오고요. 제가 확인했습니다. 블랙박스도 오래된 제품 아니에요.
어.
거의 뭐 최근 그 제품이 아닌가 싶은데 블박도 잘 나오고요. 핸들 열선은 여기.
아, 거기.
그러니까 손따, 엉따, 뭐 통풍 있을 만한 거 다 있죠.
아, 그럼요.
다 있습니다.
<laughs> 다 있네요. <laughs>
액티브 에코, 진짜 다 있어. 옵션 웬만한 거 다 있고, 뭐 선루프 이런 거는 선택사양인데 요거는 없고요.
예.
요 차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요.
아, 그래요?
예, 요 차는 무조건 이제 파노라마가 들어가는데, 이제 장단점이 있어. 겨울에 이제 그 날씨가 추워지고 하면 위에서 파선 같은 경우에는 약간 삐걱삐걱 소리가 좀 유발하는 그런 단점이 좀 있거든요.
네. 아.
특히 겨울철. 뭐 이제 그리고 사실 안전상에도 뭐 전복사고라든지 이런 사고가 발생했을 때 안전상에도 조금 이 없는 차량보다 좀 취약한 편이기는 해요. 이건 취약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파서 있는 차들이 사고 난다고 해서 막 다 어떻게 되고 하는 건 아닙니다.
음. 네.
이를테면 이치적으로 봤을 때 안전상은 없는 차가 낫다라는 거지.
<laughs> 네.
저도 파서 있는 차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자, 그리고 요 기어 노브 주변 6단 미션 들어가 있고요.
음.
기어 노브 주변 어때요?
아, 깨끗하네요.
깔끔함이 남다르죠.
예.
깨끗합니다. 요 센터 fascia 쪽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자, 크루즈 한번 켜봐야죠.
예.
자, 해봅시다. 크루즈 잘 됩니다. 제 기억에
네.
이 차였나 모르겠네. 크루즈가 안 돼가지고 제가 이 스위치를 바꿔서 출고를 해드렸던 것 같아. 그게 이 차가 아닌가 싶어.
아, 그래요?
그래서 스위치까지 바꿔서 아마 제가 출고해드렸을 거예요. 제 기억이 맞다면.
음.
스위치가 요 좀 새 거잖아. 새 거 같은 느낌 안 들어요?
약간 좀 그렇네요.
그쵸?
네.
좀 잘 되잖아요. 스위치 교환을 아마 해서 드렸을 거예요.
<laughs>
제 기억에. 그리고 틴팅 깨끗합니다.
음. 네.
틴팅 상태 아주 좋아요. 특 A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도 당시 이제 저희한테 한 두세 달 전 구입하셨죠, 이 차를.
예, 맞아요.
당시에 제가 시트 복원까지 해서 드렸기 때문에 현재 시트 역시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타이어도 아마 제가 앞 타이어인가 제가 교환을 해서 드렸어.
깨끗하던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타이어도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상태고, 자, 뭐 제가 이제 차가 입고가 되면 기본 점검들은 제가 한 번씩 해봅니다.
예.
해봤을 때 오일 필터도 깨끗했고, 그리고 엔진오일 교환하신 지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그 필터료도 깨끗했고, 그리고 뭐 브레이크 패드도 많이 남아 있고, 일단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땐 그런데 하부 점검 가서 자, 확인 한번 해볼 겁니다.
아유, 그럼요. 확인해야죠.
해보고 다시 한번 더 제가 보는 어떤 시야와 우리 정비사님이 보는 시야가 과연 맞는지, 제가 언뜻 봤을 때는 정말 이 소모품 상태가 상당히 좋았거든요.
<laughs> 예.
한번 갖고 가서 확인해 보는 걸로 하고, 자, 오늘 마지막 방송 가격,
네. 예, 오늘 방송 가격은 580만 원이고요.
네,
알선 수수료는 별도입니다.
위탁으로 의뢰를 해주신 상품이고, 2012년 형, 그리고 11년 8월 등록, 기아 스포티지R 프리미엄 TLX 프리미엄이죠.
예. 네.
TLX 프리미엄의 주행거리 13만 5천 킬로, 트렁크 리드 단순 교환 하나 있고요. 제가 설명해 드렸듯이 뭐 다양한 이런 옵션을 구비하고 있고, 소모품 상태까지 아주 짱짱한 건강한 이런 스포티지 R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스트레스 없는 중고차를 구입하고자 하신 분, 이제 중고차 몇 번 사신 분들은 가도 이렇게 한두 대 아다리가 잘못돼서 아마 그 마음고생도 하시고 그런 분들 의외로 많을 겁니다.
아유, 그럼요.
하지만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돼요.
있죠.
자, 진짜 좋고요.
<laughs>
자, 마지막 공정 하부점검 가서 한번 살펴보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6시에서 7시 사이에 검증된 중고차 상품을 보다 빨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